그런 것처럼 세상에서 우리가 이런 게 맞다 저런 게 맞다 이게 아니라 내가 체험을 하면서 느끼는 그게 참 신앙이에요. 그게 살아있는 기도이고 우리 내면 안에 있는 참 자기로부터 오는 어떤 메아리 같은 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뭔가 메시지가 오는 그런 것들에 조용히 귀 기울이고 관심을 기울이는 이런 것이 실속이 있고, 박수치고 막 교회 가서 찬송가를 부른다든지 막 이런 것들이 의미가 크게 없어요. 보살님 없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집에 모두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잖아, 그죠? 내가 살고 있는 집도 있고, 그게 오래 우리와 관계를 맺지는 못해요. 실제로 우리 부모님들 돌아가신 분들 모두 계시잖아, 그죠? 윗대 어른들요. 그분들처럼 그냥 어머니 아버지도 다 그렇게 가시고 우리도 그렇게 다 가야 돼요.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함부로 그걸 분명히 알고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 잠시 머물고 여행지처럼 우리 백년 세월 중에 어디 펜션에 놀러 간 것처럼 영원의 세계에 비하면 여기 8, 90년 뭐 7, 80년 사는 게 역시 그냥 펜션에 놀러 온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미리 앞일을 짐작하고 조금은 살아야 되는 게, 펜션에 가서 그 집 대대적으로 내가 내 돈으로 리모델링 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영원히 내 것도 아니고 하룻밤 자고 가는데 내가 뭐 때문에 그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이게 있잖아요. 우리 여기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세계에 비하면 7, 80년 이게 꿈과 똑같아요. 보살님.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보이는 세계는 우리가 우리의 몸에 해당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우리의 마음과 같은 거예요. 어떤 것이 더 신묘하고 신비롭고 복잡 미묘하고 놀라우냐 하면 보이는 몸은 별거 아니에요. 마음이라는 거, 생각이라는 거, 이게 더 미묘하고 신비롭고 우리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음의 양식이라든가 이게 우리 여기 살면서 음식을 먹고 행복한 거, 균형을 잡는 거 너무나 중요해요. 중요하지만은 집착을 할 대상은 못 되고 균형을 유지를 잘 해야 우리가 안 넘어지잖아요. 그래야 마음도 발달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이지 않는 마음이다, 그 세계에 대해서도 우리가 실제적으로 접근을 하고 뭔가 탐구를 하고 체험이 일어나면 그걸 나만의 놀라운 체험으로 영적 일기라도 쓰고 메모도 하시고 이래 하면서 그 세계가 우리가 결국에는 육신이 죽으면 그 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미리 알지를 못하고 육신 갖고 있을 때 그걸 탐구를 못하게 되면은 죽어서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혼란스럽고 불행해질 수도 있어요. 그거 이제 옛날 성자들의 말씀으로는 눈사람과 사랑을 나누다가 너무 의미부여를 크게 하고, 어머나 눈썹 봐라 어떻게 저렇게 시커멓게 잘생겼노? 뭐 저렇게 하얗게 백옥 같은 피부에 눈과 코와 입은 어떻게 저렇게 새까맣게 저런가 하지만 햇빛 나오고 난 뒤에 녹아버리고 나면은 허망하잖아요. 슬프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너무 집착을 하게 되면 영적인 진보가 잘 안 되고, 그리고 허망한 시간을 보내다가 꿈과 같이 꿈꾸듯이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와버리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후회를 많이 하게 되고 영혼의 여행에서 굉장히 불이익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남들에게 우리들이 지금 요 모두 체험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죠? 물질밖에 모르는 사람에게 이런 얘기를 하면 내가 기도를 하는데 손이 저절로 이상하게 움직이고 나는 안 그랬는데 손이 움직이더라는 둥, 뭐 이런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 뭐가 보이더라 하면은 그야말로 정신이 <laughs> 이상한 사람으로 바로 낙인 찍혀.